네, 안녕하십니까. 11월 26일 마감 시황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소미아 종료 이후로 이제 바이오가 또 오늘 아침부터 좋은 뉴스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수가 갭상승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본 차트를 보면 어저께는 좀 그 흐름 자체가 그렇게 지지부진했는데 막판에 땡겨주면서 오늘도 약간 둥그스름하지만 그래도 잘 유지를 해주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분차트에서 보면 그냥 여기 정도 오면 일단 부르쳤다가 내려오거나 지지하는 또 흐름이 또 나와야 되지 않나. 혹은 여기 하단부가 이탈되면 다시 갭이 떴기 때문에 메웠다가 다시 가는 그런 흐름이 나와야 되는 거죠. 여기 갭이 생겼기 때문에. 네, 일단 지수는 그렇습니다. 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오크레마는 참 아침에 조금 그랬어요. 왜 그랬냐. 이게 제가 11,500원을 만들길 기도했는데, 네, 시간외에서 하락을 좀 하면서, 이제 시가가 여기 보시다시피 0.88으로 낮게 시작이 됩니다. 그렇게 됐기 때문에 또 아침에 바이오 쪽으로 좋은 뉴스가 계속 붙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또 들어오겠다. 진짜 괴롭힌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투매가 나왔어요. 요 앞에 부분이. 이제 들고 있는 개인, 그러니까 저같이 조금 이거 갈 것 같이 만들어 놨다고 생각했던 사람도 이제 빠질 게 뻔하니까 또 바이오가 올라갈 것 같으니까 때리고 이제 다시 나중에 들어오더라도 일단 때리자 이러면 여기서 또 스탑 로스 걸어 놓은 거랑 뭐 이렇게 다 투매가 나오는 거죠. 그렇지만 여기 하단부를 이탈 안 했기 때문에 괜찮다고 보고 저희는 일단 홀딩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매수세가 조금 들어오면서 그래도 11,100원대 마감을 했어요. 11,300원 살짝 터치를 했다가, 그래서 내일 하루 더 보는 종목이 됐습니다. 네오크레마. 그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일신바이오는 역시 21선 지지하면서 오늘 5%짜리 상승이 나왔는데요. 분할 매수를 했었으면 또 수익이 이제 분명히 났었죠. 근데 저는 여기서 일단은 나왔어요. 왜 나왔냐? 일단 다 나온 건 아니고 반만 나왔는데요.
일단 매수 단가는 낮춰져 있어서 좋긴 했는데, 이 주봉을 보시면 121선에 120주의 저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부딪히는 게 한 번에 넘기가 힘들어요. 얘가 뭐 재료가 터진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강한 선이 또 있죠. 이렇게 굵은 선 481선이 있기 때문에 찍고 내려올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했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짝대기 하나를 끌어 놓으면 얘가 갈 거면은 여기서 더 치고 가야지 이렇게 들어오지 않습니다. 어쨌든 근데 종가에는 관리가 됐어요. 그래서 일단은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반은 들고 가 봅니다. 그래서 역시나 5주선 사용을 했고, 그죠? 5주선 딱 사용을 했다. 그리고 21선 겹치는 자리에서 지지를 받으니까 올라간다. 그러니까 이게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지지를 받아야 됩니다. 이게 이탈되면 진짜 잘못된 거죠. 그래서 이제 우측 어깨 여기 일봉상에 여기가 왼쪽 머리 오른쪽 해서 만들러 가야 되는 그런 구간이긴 합니다만은, 오늘 저항이 있었고 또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은 피로감이 있죠. 아, 드디어 본전 왔다. 혹은 아, 이제 거의 근처니까 그냥 자르자. 뭐 이렇게 심리들이 그렇기 때문에 뉴스가 안 붙으면 한 번에 가기가 힘듭니다. 예, 그런 부분. 그리고 에이프로젠 이거 제가 버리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역시나 오늘 급등이 나오는데요. 이거를 하진 못했습니다. 제가 아침에 이렇게 좀 바쁘게 이것저것 보다 보니까 이미 이렇게 떴더라고요. 사실 여기서도 여기 가격대를 돌파 후 지지라고 생각을 하고 살 수가 있었는데요. 근데 조금, 예, 뭐 여기서도 살 수 있었는데 여기서도 살 수 있었는데 여기는 진짜 스캘핑 하러 이제 돌파 매매 하러 들어가는 구간이라서 좀 하기가 싫어서 안 했습니다. 어쨌든 역시 이 종목도 돈을 쓰고 인위적으로 눌렀다. 그래서 버리면 안 된다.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 샀으면 여기서 반 이상 털고 이제 나머지로 가져가는 그런 자리인데, 어쨌든 좋은 또 상승을 보여줬고 버리면 안 되는 종목. 그리고 티움바이오가 어제에 이어서 또 오늘도 급등을 하면서 상한가 터치까지 했는데요. 이제 이게 둥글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둥근 모습이 보이면 이제 하락이다. 그러면은 저희한테 또 한 번의 기회가 옵니다. 단타 쪽에서는. 그래서 약간 중심주 성향을 보여줬고 오늘도 3천억대 거래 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쑥 들어오면 한번 해보겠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그리고 오늘 그 비보존 관련된 종목들 텔콘 뭐 이런 애들이 좋았어요. 그래서 사실 전일에 이 종목이 너무 많이 빠졌고 12월 달에 일정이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다라고 했던 종목이에요. 텔콘이랑 케이피엠테크 맞나? 예. 케이피엠테크도 있고 또 다른 종목 하나가 더 있었는데. 어쨌든 그래서 비보존 관련된 종목이 오늘 또 아침에 이제 9시 직전에 이제 임상 비상 이야기가 나오면서 갭상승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저희가 또 넥스트사이언스 이 종목을 종가 베팅을 했었죠. 근데 이제 시간 외에서 올라가고 아침에 갭이 뜨긴 했어요. 그래서 이게 밀리면 갭이 떴는데 바로 출발해야지 밀리면 잘못된 거다 해서 거의 약수익 내고 나왔는데요. 그래서 아침에 좀 바빴습니다. 근데 역시나 이 종목은 어저께도 말씀드렸듯이 여기 강한 지지 라인, 그죠? 이 근처에서 일단은 또 지지를 해줬습니다. 그럼 이제 돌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차트랑 비슷한 게 큐로컴, 네, 이것도 오늘 좀 관심 있게 봤는데, 어쨌든 이 종목이랑 차트가 비슷하다. 지금 차트 위치는 조금 틀리죠. 당연히 가파른 거랑. 하지만 11선으로 쑥 들어와서 지금 한 방 줘야 된다. 큐로홀딩스도 마찬가지로 그런 느낌이고, 그래서 넥스트 사이언스도 내일 또 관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000원대 한번 넘어보는 그런 게 한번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 여기 뭐 쌍봉 만들러 가는 것까지는 모르겠고, 그리고 오늘 아시아나 IDT 이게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얘도 돈을 많이 쓰고 이제 지수가 안 좋으니까 이틀 쉬었는데 이틀 쉴 때 거래량이 적죠. 그러니까 이제 급반등이 나왔는데요. 제가 이때 이게 탁 돌파 나올 때 이때쯤에 발견해서 사긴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제 분할 매도를 했는데 VI 걸리고 그래서 그냥 팔았는데 이제 더 파동이 더 나오면서 이제 쌍봉까지 한번 되었던 그런 부분이에요. 근데 종가 자체가 마무리가 좋죠. 그래서 또 이게 내일도 조금 더 변동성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거래대금이 또 1,000억대 이상이 터졌고, 에어부산은 탄력이 적긴 하지만 그래도 싸죠. 지금 싸다. 가격적으로는 쌉니다.
그런 자리. 아시아나항공은 6,000원 밑에서는 또 계속 모아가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계속 합니다. 그래서 한 방 줬었고 그때. 그리고 특징주 한솔테크닉스 이 종목이 거래대금이 또 많이 터졌습니다. 역사적인 거래량이 또 터졌어요. 그래서 이 종목이 위치도 좋고 지금 진짜 역사적인 그거죠. 그래서 좀 유심히 봐야 된다. 여기를 넘어가는 순간 이제 급등하는 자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한솔테크닉스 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케이엠제약이 오늘 상한가 갔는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권 첫 상한가. 그래서 조금 거리가 더 갈 자리가 조금 더 남았다. 그래서 요거를 상따 할까 말까 조금 고민을 했었는데 밑에서도 안 샀는데 상따야 뭐 이렇게 해서 그냥 넘겼고, 그리고 센트럴 모텍이 점상 갔습니다. 그래서 점상 간 종목은 또 팔아먹기 위해서 롤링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내일 만약에 풀린다면 센트럴 모텍 공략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변동성 많이 줄 수 있어요. 그리고 HG 신소재 이것도 GH 신소재 이 종목도 거래대금이 상당히 또 터졌는데요. 이 종목도 일단은 관종에는 넣어놔야 되는 종목. 그리고 소프트센이 어저께 그렇죠, 계속 뭔가 수상하다 뭔가 이랬는데 오늘 더 큰 한 방이 더 나왔습니다. 23%짜리. 그래서 일단 거래 대금 자체가 또 많이 나왔고 이 종목의 시총에 대비해서, 그래서 주봉 보면 어쨌든 이번 주가 끝나진 않았지만 여기 물량이 일단 아직까지는 다 소화된 지금 모습이긴 합니다. 근데 거래 대금은 많이 터졌기 때문에 또 많이 팔아먹기도 했죠. 어쨌든 그래서 이 종목은 또 깊게 들어오면은 한번 할 수 있지 않나. 여기서 살짝 살렸네요. 한 번, 두 번. 살짝 살리긴 했네. 그리고 로고스바이오 이 종목도 바닥권 상한가, 유심히 가야 될 종목이 됩니다. 로고스바이오도. 그래서 바닥권 상한가는 다 봐야 됩니다. 근데 이제 거래량이 역사적인지 아닌지가 좀 중요하죠. 왜냐하면 역사적인 거래량은 무슨 일이 있어도 생길 뭔가 뉴스가 더 붙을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그리고 디알텍 이 종목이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데요. 이 종목도 표시가 좀 돼 있죠. 영망치 때 거래량이 많이 터져서 제가 표시가 돼 있는데, 이제 3일 정도 이틀 쉬다가 어저께 이 종가로 여기 물량을 소화했다라는 걸 보여줬어요. 그래서 관심 종목이었는데 오늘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좀 하지를 못했고, 내일 짧게 <clears throat> 짧게 기본 수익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렇게 보이고. 네, 그래서 네오크레마는 내일 이어서 보도록 하고, 네, 올리패스, 이 종목도 조금 수상합니다. 예, 신규주인데 여기 이제 물량 소화한 흐름으로 지금 움직여 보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얘는 한번 쏘면 좀 시원하게 1,000억 정도 쏠 수 있었던 애기 때문에 여기 쌍봉 브릿지로 뭔가 가는 지금 그런 과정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아이티센 이 종목도 관심 있게 봤는데 계속 가네요. 거래량이 좀 없어서 좀 추천하기는 좀 그랬어요. 30억대, 18억대. 일단 위치는 아주 좋았습니다. 위치는. 네, 그리고 오늘의 종가 베팅 종목은 두 가지를 고민했었는데요. 에이프로젠, KIC 이 종목이 이제 추세선 끄여져 있죠. 그래서 여기 하단부에서 할까 하다가 제가 미리 걸어둔 게 있어서 체결 조금 됐어요. 그래서 이 종목이 일단은 조금 체결이 돼 있는 상태고, 그리고 SK바이오랜드는 제가 저걸 체결시킬 때 같이 말했는데요. 이게 요렇게 이 하단부를 기준으로 저희가 보고 있었는데, 요거를 이탈해서 이제 짧게 뭔가 손절이 한번 나갔습니다. 근데 다시 이렇게 회복하는 것을 보고 샀어요. 다시 재매수를 했습니다. 회원들이. 저도 같이 샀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일단은 오늘 오전에 할 수가 있었는데 오전에 바빠가지고 여기 가격대에서 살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시가가 낮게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머리를 만들었고, 여기가 왼쪽, 그래서 우측 어깨를 만들어 가야 되는 자리가 아닌가. 그리고 위에서 물린 사람은 지금 괴롭다. 20% 마이너스가 났다, 하루 만에. 그리고 싸다고 생각해서 태웠던 애들도 지금 마이너스죠. 그래서 지금은 싸다. 대신에 여기 저점을 이탈한다면 잘못된 걸 인정하고 이 하단부에서 다시 보겠다. 갭 메우러 오는 거니까. 그렇게 보고 종가 베팅이 됐습니다. SK바이오랜드. 그래서 아침에 못해서 조금 아쉬워서 또 오후에 종가 베팅 종목으로 선정이 되기도 했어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스터 블루는 아래 꼬리를 달아주긴 했어요. 그래서 하지만 거래대금이 약하니까 이렇게 크게 못 가죠. 롤링 자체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지지받는 라인에서는 약간 살리는 그런 부분이 있네요. 네. 그리고 또 종목이, 한류 AI 이 종목, 예, 해볼 수 있었던 라인까지 한번 왔네요. 예. 이게 시가가 막 종가에 이제 미관리성으로 이렇게 쫙 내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 이런 부분이 될 수 있었던 종목이죠. 근데 관리 종목이니까 안 하는 게 좋다. 그리고 국일제지가 지금 차트가 다시 올라오긴 했는데 좀 아리까리합니다. 이 종목은. 여기서 분명히 물량은 소화를 했는데 여기서 한번 팔아먹었기 때문에 여기 가더라도 여기 부딪히면은 다시 내려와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재료가 붙으면, 뉴스가 붙으면 또 달라지겠지만요. 그리고 이낙연 관련주 남화토건이랑 부국철강 이 두 종목은 잘 갔습니다. 근데 에스디엔이 조금, 그죠? 시가 띄우고 그냥 살짝 눌러져 있는데 이탈을 했다기보다는 글쎄요, 이제 약간씩 팔아먹고 있는 과정이긴 한 것 같아요. 둥그스름하게 만드는 게. 네, 그래서 일단은 저희는 넥스트사이언스, 일단 약수익 내지는 본절하고 나왔고, 근데 또 낮게 샀으면 또 수익 구간을 줬죠. 예, 중요한 가격대 라인 근처라서 7%짜리를 주긴 줬는데, 어쨌든 이거는 나와 있고 또 유심히 봐야 되는 종목이 됐고, 그리고 네오크레마 홀딩 중이다. 예, 내일은 진짜 가보자 라는 걸 좀 기대해 봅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은 오늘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쎄하다는 느낌을 바로 받았어야 돼요. 그러니까 바이오 쪽으로 매기가 쏠려버리면 아, 이것도 재미없겠구나. 근데 얘가 낮게 시작하고 꺾이기 시작한다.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자르고 다시 샀으면은 또 좋았는데 그렇게 하려면 거의 선수가 돼야 되니까. 어쨌든 그리고 시가가 고가면 그날 상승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체결 강도도 그렇고 질질거리는 게 오늘은 못 가겠구나 생각을 했고, 어쨌든 7일선으로 지금 들어와서 지지받은 거예요. 그래서 3일선 타다가 7일선, 11선 근처 들어와서 지지받으면은 그래도 한 방 준다. 예, 그런 개념이 있긴 합니다. 근데 이 꼬리 거래 대금이 조금 별로가 돼버렸어요. 그리고 SK바이오랜드 선취매를 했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